월요일 새벽, 대한민국의 심장부 여의도는 아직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TV조선 본사 로비의 고요는 첫차의 엔진 소리에도 깨지지 않을 만큼 단단했다. 그러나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다. 오전 7시 13분, 빌딩 맞은편에서 피어오른 작은 불씨가 단 10분 만에 여의도 전체를 집어삼킬 듯한 거대한 불길로 번졌다. 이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다. K-팝 역사, 아니 방송 역사에 전례 없던 기적의 서막이었다. 그 중심에는 미스터트롯 3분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가수 빈예서를 지지하는 팬덤 빈예서 천군, 천군이 있었다. 천여 명에 달하는 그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 보라색과 핑크비드로 무장한 채 방송국을 향해 거대한 인간 파도를 만들어냈다. 한 행인은 출근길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 통째로 이사온 줄 알았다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 이 기적적인 현장은 결국 예정에 없던 특집 라이브 방송을 긴급 편성하게 만들었고, 대한민국은 팬덤이 어떻게 역사를 새로 쓸 수 있는지 똑똑히 목격하게 되었다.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빈예서 천군의 움직임은 마치 잘 짜인 군사 작전과도 같았다. 팬들은 새벽 4시부터 자발적으로 모여들었다. 그들의 손에는 전문 업체가 만든 획일적인 플래카드가 아닌 밤새 직접 그리고 오려 붙인 핸드메이드 포스터가 들려 있었다. 형광색 티셔츠 위에는 3분이면 충분, 빈예서는 완벽이라는 그들의 신념이 담긴 패치가 한 땀 한 땀 박음질되어 있었다. 삐뚤빼뚤한 글씨와 번진 물감 자국은 그 어떤 화려한 조명보다도 더 뜨거운 진심을 뿜어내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목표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었다. 그들은 기다림을 넘어 참여를, 함성을 넘어 선한 영향력을 선택했다. 팬덤은 자체적으로 상세한 기획서를 작성, TV조선 홍보팀과 협의하여 빈예서 신곡과 함께하는 나눔 챌린지라는 이름의 현장 기부 부스를 설치했다. 이것은 거액의 현금을 모아 전달하는 기존의 팬덤 문화를 완전히 뒤엎는 혁명이었다. 새벽 6시 30분 첫 번째 기부함이 열리자 기적이 시작됐다. 팬들은 주머니 속 동전 한 줌, 초콜릿 하나부터 시작해 밤새 눌러쓴 손편지, 그리고 내 하루 좋은 에너지 세 줄 일기와 같은 추상적인 선한 흔적까지 상자 안에 쏟아부었다. 기부는 돈이 아니라 마음을, 흔적을 모으는 축제였다. 이 전대미문의 프로젝트는 TV조선 측을 감동시켰고, 단순한 현장 이벤트는 당일 저녁 온라인 스트리밍과 연계된 분 단위 기부 프로젝트로 긴급 확대 편성되는 결과를 낳았다. 1,000명이 모였으니 시끄러울 줄만 알았다. 하지만 합창이 시작되는 순간 혼란스럽던 새벽 공기가 성스럽게 정돈되는 느낌이었다. 현장을 목격한 한 직원의 후기는 과장이 아니었다.
빈예서 천군의 합창은 체계적이었다. 출근 시간과 점심시간에 맞춰 30분 단위로 짜인 큐시트가 존재했고 그 중심에는 자신을 평범한 중학교 음악교사라고 소개한 팬 지휘자가 있었다. 그녀가 지휘봉을 휘젓자 베이스 파트의 굵직한 저음과 테너 파트의 힘있는 목소리가 크레션도를 이루며 빌딩을 향해 뻗어나갔고 소프라노 파트의 청아한 화음이 그 위를 아름답게 수놓았다. 이 무반주 아카펠라는 결국 빌딩의 유리창을 넘어 방송국 음향 감독의 귀에까지 닿았다. 소리의 근원을 확인한 그는 충격에 휩싸였다. 미쳤다. 무반주 합창에서 이런 몰입감과 다이내믹 레인지가 나온다고? 이건 녹음해야 해. 그는 즉시 녹음 채널을 열고 이 기적의 소리를 담기 시작했다. 아무도 몰랐다. 이날 녹음된 이 음원이 훗날 빈예서 천군 합창 버전이라는 이름으로 공식 유튜브에 업로드되어 구독자 50만 명을 끌어모으는 전설의 클립이 될 줄은? 오전 9시 50분. 예정보다 조금 이른 시간, 다크블루 모자를 푹 눌러쓴 빈예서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 순간 마치 숨겨둔 폭약의 스위치가 켜진 듯 천여 개의 목소리가 하나의 거대한 함성으로 폭발했다. 와, 그 함성은 여의도 빌딩 숲을 뒤흔드는 음파가 되어 퍼져나갔다. 보안팀이 준비한 이동 동선은 무의미해졌다. 빈예서는 그 길을 잠시 이탈해 팬들을 향해 손을 뻗었다. 수백, 수천 개의 손과 그의 손이 맞닿는 하이파이브 라인이 즉석에서 만들어졌다. 잘한다. 고마워. 노래로 숨쉬자. 짧지만 강렬한 메시지들이 그의 귓가에 쏟아졌다. 하이라이트는 그가 기부 부스 앞에 섰을 때였다. 모두가 그가 지갑을 꺼낼 것이라 예상했지만 그는 품에서 작은 노트를 꺼냈다. 전날 새벽 곡 작업을 마치고 쓴 5줄의 문장이었다. 그는 그 페이지를 찢어주저 없이 기부 상자에 넣었다. 누군가에게 닿아야 진짜 노래로 완성된다. 오늘 나의 한 소절에도 길 잃은 마음이 기댈 자리가 있기를. 그 순간 현장은 또다시 탄성으로 출렁였다. 누군가는 돈보다 값진 편지 라며 박수를 쳤고 또 다른 팬은 눈물을 훔치며 속삭였다. 그래서 우리가 그를 사랑하는 거야. 이 장면은 긴급 투입된 방송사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겨 전 국민의 심금을 울렸다. 이 모든 열기는 무대 위에서 정점을 찍었다. 오후 2시 15분 리허설을 위해 무대에 오른 빈예서. 그가 마이크 앞에서 첫 숨을 고르자 1000명의 함성으로 들끓던 건물 밖과 달리 현장의 모든 스태프는 숨소리조차 죽였다. 반주가 시작되고 3초 후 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놀랍게도 그의 목소리는 오전 내내 건물을 감싸던 팬들의 합창과 완벽하게 겹쳐졌다. 낮은 호흡으로 시작한 인트로가 고음으로 치솟을 때 마치 1,000명의 팬들이 그의 성대를 미리 예열시킨 듯 목소리는 거침없이 자연스럽게 상승했다. 스피커 테스트를 하던 엔지니어는 실내인데도 창밖의 잔향이 들리는 것 같다며 경이로움을 표했다. 이것은 본방송이 아닌 단순한 리허설이었다. 그러나 9분간 진행된 이 리허설 영상은 빈예서 리허설 직캠이라는 제목으로 풀 버전 공개되었고 첫날에만 200만 뷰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다. 댓글창에는 리허설이 이 정도면 본방은 심장에 해롭다, 팬들의 기부와 가수의 무대가 서로를 완성시키는 가장 건강한 예라는 찬사가 쏟아졌다. 이날 TV조선 본사 앞에서 벌어진 일은 단순한 팬 이벤트가 아니었다. 팬들은 열정으로 노래했고 가수는 그 열정을 진심으로 끌어안았으며 방송사는 그 모든 것을 기록하여 역사로 만들었다. 팬들의 응원이 가수의 노래가 되고 그 노래가 다시 세상을 향한 기부로 이어지는 완벽한 선순환 구조가 탄생한 것이다. 이틀 뒤 공개된 빈예서의 신곡 그 이유는 정확히 3분 3초였다. 3분이면 충분하다는 팬들의 외침에 그가 3초의 여운을 덧붙여 완성한 것이다. 노래에는 팬들의 합창이 샘플링되었고 시작과 끝은 심장 박동 소리가 감쌌다. 팬들이 준 응원을 그대로 돌려받은 팬덤은 열광했다. 빈예서 천군은 이제 단순한 팬덤을 넘어 음악 기부 연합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불린다. 그들이 만든 기적은 경쟁과 순위만 존재하는 줄 알았던 오디션 프로그램의 프레임을 넘어 음악이 사람과 세상을 어떻게 연결하고 어떻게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가장 생생한 해답을 제시했다. 그날의 함성은 멎었지만 그들이 남긴 선한 흔적의 파동은 지금도 우리 사회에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팬덤이 만든 기적이다.